이사야 13번째 마지막 시간입니다. 13. 심판과 약속. 63장 1절로 66장 22절. 분노의 포도주 틀. 구원에는 적국에 대해 쌓인 원한을 푸는 것까지 포함된다. 에돔은 유다가 추방되는 데 있어 가증스러운 역할을 했다. 63장 1절로 6절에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들의 선혈을 옷에 묻히신 채 에돔의 포도주 틀을 밟는 자로 등장하실 것에 대한 예언이 기록되어 있다. 오직 하나님만이 홀로 포도주 틀을 밟으실 것이라고 되어 있다. 왜냐하면 그 분만이 심판의 자격이 있으시기 때문이다. 종종 이 본문은 고난받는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으로서 해석된다. 하지만 반드시 그렇게 해석할 필요는 없다. 이 본문의 내용이 말하고 있는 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분노이다. 포도주 틀을 밟는 자에 대한 묘사는 요한계시록에도 그려져 있다. 거기 보면 흰말을 탄 자의 옷은 피에 적셔 있고 그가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라고 기록되어 있다. 요한계시록 19장 13절 15절, 참조 14장 19절 20절. 이러한 묘사로 인하여 우리가 심적으로 거부감을 느낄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들에 대해 참으로 진지할 것을 요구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선하신 목자께서 분노의 포도주 틀을 밟으실 것이다. 천국은 바로 그와 같은 지옥의 권세에서 구출되는 것이다. 구원의 아문. 계속해서 본문을 살펴보자. 63장 7절 이하에 기록된 내용을 보면 구원의 빛을 차단하는 어떤 구름이 끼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 그것은 곧 이사야가 시온에서 유다 민족을 대표하여 여호와께 드린 간구와 그에 대한 응답 가운데 잘 나타나 있다. 그 영광의 팔을 모세의 오른손과 함께 하시며 그 이름을 영영케 하려 하사 그들 앞에서 물로 갈라지게 하시고 그들을 기쁨으로 인도하시되 말이 광야에 행함과 같이 넘어지지 않게 하신 자가 이제 어디 계시뇨. 63장 12절 13절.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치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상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16절. 원컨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의 앞에서 산들로 진동하기를. 64장 1절. 그때에 여호와께서 63장 7절로 64장 12절에 기록된 그 모든 원망들에 대해 응답하시기 시작한다. 그는 죄의 문제를 분명하게 언급하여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는 종일 자기 백성을 향해 손을 펴셨으며 심지어 그들이 공공연한 우상숭배로 끊임없이 그를 대적했을 때조차도 그러하셨다고 답변하셨다. 65장 1절 이하, 참조 10장 20절 21절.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운명과 행운의 우상들에게 단을 쌓았다. 11절. 스스로 구원을 이루리라는 헛된 기대 속에서 가증스러운 것들을 먹고 마셨으며 66장 17절. 주의 심판의 날을 농담으로 여겼던 것이다. 65장 5절 이하. 음울한 종말. 선지자는 여호와께서 이 배역한 백성들을 심판하사 꺼지지 않는 불에서 죽지 아니하는 벌레로 있게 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선포함으로써 이사야서를 끝내고 있다. 66장 24절. 참조 마가복음 9장 48절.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이사야서를 낭독하게 될 때에는 언제든지 그것의 결론을 소망 있는 약속으로 끝맺으려고 섬뜩한 느낌을 주는 이사야서의 마지막 구절을 봉독하고 난 뒤 다시금 바로 앞의 구절을 한 번 더 반복해서 읽음으로써 끝을 맺는다. 그러나 우리는 이사야서의 결론이 암울하게 끝을 맺는다고 해서 그것을 수정하거나 재정리하고 싶은 충동을 가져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이런 결말 역시 이사야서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위로의 내용이 되기 때문이다. 경건치 못한 자에게는 절대로 평안이 없다. 하나님을 배역한 그들은 택함받아 여호와께 신실한 남은 자들을 경멸하고 여호와의 종들을 멸시한다. 보편적인 구원. 이사야는 여호와의 종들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해준다. 새 하늘과 새 땅에 대한 기쁜 소식이 그들의 귀에 울렸다. 지상에서의 우리의 존재 양식에서 비로운 색채로 새 예루살렘의 영광이 채색되어 있다. 시온의 인구는 엄청나게 많다. 그것은 전 세계로부터 얻은 숫자이기 때문이다. 약속의 예언이 지니는 상징적인 특징들이 모두 다 묘사되어져 있다. 구원은 보편적이다. 모든 민족과 온갖 언어의 사람들이 다 구원에 참여케 된다. 다양한 이방 민족들의 행진 대열이 회복된 새 성전을 향해 전진하고 있다. 대단히 아름답기 그지없는 이 예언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자손이 예물을 깨끗한 그릇에 담아 여호와의 집에 드림같이 그들이 너희 모든 형제를 열방에서 나의 성산 예루살렘으로 말과 수레와 교자와 노새와 약대에 태워다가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 것이요. 66장 20절이라는 구절을 읽는다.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그 중에서 제사장과 레위인을 삼으리라 21절이라고 말씀하신다. 이는 제사장들에 의해 인도받던 교회 회중을 위한 어떤 직위가 있을 것임을 시사하는 것이다. 제사장의 확대된 개념. 로마서 15장 16절에서 바울이 같은 시각에서 그의 선교 활동을 보았던 것은 놀라운 일이다. 그는 자신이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무를 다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그것이 성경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심직하게 하려 하려고 택함을 입었다고 말한다. 만일 우리가 66장 21절에 이는 그 중에서라는 말이 이방인을 포함한다고 생각한다면 제사장 역시 그들에게도 약속되어진 것이다. 보편적인 제사장직은 이외 모든 이스라엘에게 약속되었다. 61장 6절. 그것은 곧 목사나 평신도 사이의 대립이 결국은 사라지게 될 것이라는 뜻이다. 이제 이 제사장직은 믿는 모든 자들을 포함시키는 것으로 확대되어졌다. 영원한 안식. 거룩한 성산에는 끝없는 축제가 베풀어진다. 매 월삭과 매 안식일에 모든 혈육이 이르러 내 앞에 경배하리라. 66장 23절. 이것은 후에 요한계시록에서 요한에 의해 구체적으로 정리되어진다. 거기 보면 우리의 영광스러운 미래가 유월절 어린 양과 장막절 종려나무 가지에서 따온 용어로 묘사되어 있다. 모든 민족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회중이 밤낮으로 여호와를 섬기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타락, 여호와의 약속들에 대한 의심, 안식일 모독, 비열한 행위, 그리고 이방의 신비의식에 동참한 것 등에 대해 기록되어 있는 이사야서의 끝부분에는 미래에 대한 기대가 묘사되어 있다. 여호와의 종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이 미래로 인도하실 분이시다. 그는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이시며 우리의 허물을 제하시고 먼 연한 지역을 복음회로 초청하신다. 그리고 그는 우리를 위하여 영원한 안식을 창조하시고 교회로 하여금 그 안식을 소망하며 누리도록 하신다. 그리고 자신의 교회를 제사장, 즉 열방을 비추는 빛으로 삼으신다. 그렇지만 그는 또한 바깥 어둠도 만드시며 배교한 모든 자들을 심판하신다. 옛 질서는 사라져 버릴 것이다. 현재 우리의 의식과 나약한 목소리들이 영원한 의식으로 대체될 때 만물은 새롭게 되어질 것이다.
야곱이 네가 어찌하여 말하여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르기를 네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원통한 것은 네 하나님에게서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40장 27절 28절. 우리는 지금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 하늘과 새 땅을 기다리고 있다. 65장 17절, 66장 22절. 참조 베드로후서 3장 13절, 요한계시록 21장 1절.